안녕하세요.
예.
이거 되게 좋아, 일본 생활 좋았다고 그랬다고.
저 전번에 저기에서 많이 했습니다.
예, 그럼 여기 일부러 오셨어요?
예. 아니, 여기 말고 저기 하지 않아요? 그 정부 그쪽에 또 하던데. 그 뭐야, 마은혁이 그거 하지 말라고, 임명하지 말라고, 최상목 어, 그쪽도 하던데.
아, 지금, 아, 지금?
예, 어제부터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이렇게, 그,
그래서 이제 가다가 보니까 연계시길래 또, 또 좋은 또 하시네.
아, 네. <laughs> 네, 아니, 바로 여기서 이렇게 끌어가시면 돼요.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화이팅!
아이, 화이팅! 예, 예.
네, 네.
뭐, 해직교사. 예, 네.
아, 자, 여러분 좀 늦었는데요. 어, 먼저 이거부터 해야겠다. 먼저 오늘 두 가지예요. 어, 지금, 지금 그 지해복이라고 전 교사, 지금 현재 해직 교사입니다. 지난, 여러분들 기억이 나실지는 모르겠는데, 지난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이 대법원 선고를 앞두고 제가 며칠 동안 그 서울시 교육청에 앞에 가서 조희연 꺼지라고 어, 집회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희가 일 순위임에도 불구하고 앞에서 뭐 어쨌든 해직이 됐다니까 본인들이 이제 집회를 하는, 그래서 이제 그 노래만 끄고 니네들이 그 앞에서 하라고, 그 우리는 소리만 들어가면 되니까. 그랬더니 그 중에 이제 참여자 중에 한 명이 막 대형 피켓을 들고 나한테 막 어학 죽이고 그랬었거든. 그런 일이 있었는데, 하여간 그 자들이 공대위가 형성이 되어 있어서, 공대위가 형성이 되어 있어서 얘네들이 지난 십이월 십칠일, 십이월 십칠일 얘네들이 이제 본관에 진입을 하려고, 서울시 교육청 본관에 진입을 하려고 어, 시도를 했고, 그것과 관련해서 지금 서울시 교육청에서 일곱 시간 삼십 분간 그 본관문을 봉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환경미화원 등이 밖으로 나가지를 못하고, 또 점심 먹으러 나갔던 일부 공무원들이 들어오질 못하는 이러한 총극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월 십구일, 이십일, 이십일일, 이박 삼일간, 이박 삼일간 또 얘네들이, 어, 이, 그, 이 불법 시위자들이 본관 앞에서 아예 노숙을 하는 그러한 일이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하고, 어, 정근식은, 어, 그들에 대해서 이 퇴거 요구를 한다든지, 어, 경찰에 고발을 조치를 하지 않아 얘네들은 아, 하지 않았고, 그래서 이십일일 날에는 아예 직원들에게, 어, 집으로 돌아가라고 집에 돌아가서 오, 오전 아홉 시 사십 분경 집으로 돌아가서 재택근무를 하라고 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더 나아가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원래는 이제 일박 이일, 이십육, 이십칠, 일박 이일 동안 얘네들이 이제, 어, 교육청 앞에서 이제 시위를 하는 거였는데, 얘네들이, 어, 텐트를 치고, 텐트를 치고 도로, 어, 편도, 편도 두 개 차로를 완전히 점거하고 통행이 불가능하게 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십팔 일 날 오전에 얘네들이 다시 청사 내 부지로 진입을 합니다. 진입을 하고, 그리고 얘네들이 그 중에, 어, 지혜복 등 총 두 명이 교육감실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얘네들이, 얘네들이, 어, 어, 이제 스물두 명이 강제 연행을, 아니, 강제가 아니죠. 연행이 됩니다. 퇴거 불응죄로. 그러니까, 어, 제가 이제 추천컨대 교육감실에 들어와 버리니까 얘네들이 퇴거 요구를 하고 경찰에 고바-, 신고하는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저는, 어, 생각을 합니다. 그 전까지 냅두다가 그 말이 안 되는 거죠. 그 열 명, 스무 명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십이월 십칠일 열 명, 그 다음에 십구, 이십일, 이십일일, 뭐 그 다음에 뭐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때는 약 스무 명씩 이렇게 들어왔는데 그걸, 그걸 하, 그 경찰에 이제 협조 요청, 그 신고를 하지 않고 방관하고, 이, 어, 그렇게 해서 얘네들이 이제 간덩이가 커진 거죠. 그래서 일단 지난 십이월 십칠일, 그 다음에 십구일에서 이십일일, 어, 그 다음에 예, 거기에 대해서는 얘네들에 대해서 주거, 건조물 침입이죠. 주거 침입죄로 고발하고, 그 다음에 퇴거 불응에 대해서는 현행범으로 체포를 했으니까 신원은 확인이 됐을 것이고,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위력을 행사했으므로, 집단의 위력을 행사했으므로, 어, 특수공무집행 방해죄로 고발장을 제출했습니다. 어, 그 다음, 이, 이 공대위, 공대위들의 불법적인 이 시위에 대해서, 어, 지금 본관 진입을 계속 방관했던 정근식에 대해서는, 어, 직무유기 직권남용, 그리고 감금, 업무방해 혐의로 고발장을 제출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십이월 십칠일, 어, 일곱 시 반 동안 현관문을 봉쇄를 한 것에 대해서는, 어, 대하고, 그 다음에 총, 하여간 총 세 차례 대해서, 어, 방관, 소극적인 대응을 했던, 소극적인 대응, 거의 뭐 대응을 안 했다고 봐도 되죠.
안 좋았던 거죠, 컨디션이.
했던 것에 대해서는 직무유기, 그리고 일곱 시간 삼십 분 동안 봉쇄를 해서, 어, 환경미화원 등이 외부로 나가지 못하도록 한 것에 대해서는 감금죄, 그리고 밖에 나가서 점심을 먹고 들어오지 못하고, 그 다음 어, 지난 이월 이십일일 뭐 아홉 시 사십 분경 갑작스레 재택근무를 하라고 지시. 아니 끌어내야지. 씨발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끌어내야지. 재택근무를 하라고 한 부분에서는 또 직권남용, 그리고 그렇게 해서 또 업무를 정상적인 업무를 보지 못하도록 한 행위, 이런 것을 어쨌든 어, 업무 방해, 이렇게 고발장을 제출했습니다. 자, 여러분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날씨가 얼씨년스럽습니다. 이런 날 감기 조심하셔야 됩니다.